찬송가 삼백팔십사 장입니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내 주 안에 있는 긍휼 어찌 의심하리요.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어려운 일 당한 때도 족한 은혜 주시네. 나는 심히 고단하고 영혼 매우 가난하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그의 사랑 어찌 큰지 말로 할 수 없도다. 성령 감화받은 영혼 하늘나라 갈 때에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아멘.
자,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심이라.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일 장입니다. 누가복음 일 장 오십칠 절부터 팔십 절입니다. 자, 오십칠 절부터 팔십 절까지, 오십칠 절부터 팔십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합니다. 엘리사벳이 해산할 기한이 차서 아들을 낳으니
이웃과 친족이 주께서 그를 크게 긍휼히 여기심을 듣고 함께 즐거워하더라.
팔 일 만에 팔 일이 되매 아이를 할례하러 와서 그, 아, 그 아버지의 이름을 따라 사가랴라 하고자 하더니
그 어미가 대답하여 이르되 아니라 요한이라 할 것이라 하매
그들이 이르되 네 친족 중에 이 이름으로 이름한 이가 없다 하고
그의 아버지께 몸짓하여 무엇으로 이름을 지으려 하는가 물으니
그가 서판을 달라 하여 그 이름을 요한이라 쓰매 다 놀랍게 여기더라.
이에 그 입이 곧 열리고 혀가 풀리며 말을 하여 하나님을 찬송하니
그 근처에 사는 자가 다 두려워하고 이 모든 말이 온 유대 산골에 두루 퍼지매
듣는 사람이 다 이 말을 마음에 두며 이르되 이 아이가 장차 어찌 될까 하니 이는 주의 손이 그와 함께 하심이러라.
그 부친 사가랴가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예언하여 이르되
찬송하리로다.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그 백성을 돌보사 속량하시며
우리를 위하여 구원의 뿔을 그 종 다윗의 집에 일으키셨으니
이것은 주께서 예로부터 거룩한 선지자의 입으로 말씀하신 바와 같이
우리 원수에게서와 우리를 미워하는 모든 자의 손에서 구원하시는 일이라.
우리 조상을 긍휼히 여기시며 그 거룩한 언약을 기억하셨으니
곧 우리 조상 아브라함에게 하신 맹세라.
우리가 원수의 손에서 건지심을 받고
종신토록 주, 주의 앞에서 성결과 의로 두려움이 없이 섬기게 하리라 하셨도다.
이 아이여, 네가 지극히 높으신 이의 선지자라 일컬음을 받고 주 앞에 앞서가서 그 길을 준비하여
주의 백성에게 그 죄사함으로 말미암는 구원을 알게 하리니
이는 우리 하나님의 긍휼로 인함이라. 이로써 돋는 해가 위로부터 우리에게 임하여
어둠과 죽음의 그늘에 앉은 자에게 비치고 우리의 우리 발을 평강의 길로 인도하시리로다 하니라. 아이가 자라며 심령이 강하여지며 이스라엘에게 나타나는 날까지 빈 들에 있으니라. 아멘. 자, 오늘 어, 본문은 어, 사가랴와 그의 아내 엘리사벳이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아들을 낳아서 그 이름을 요한이라고 하니까 어, 말 못하게 되었던 사가랴의 입이 열리게 되었고, 또한 입이 열리자 성령의 감동으로 요한의 미래를 예언하면서 하나님의 구원을 찬양하게 되는 내용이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이 본문의 내용입니다. 자, 엘리사벳이 해산할 기한이 차서 이제 출산하고 아들을 낳았습니다. 이 사건은 누가복음에서 예언적 말씀이 실제로 성취되는 첫 번째 사건입니다. 사가랴에게 주셨던 약속이 성취되었던 사건입니다. 이 사건을 시작으로 이제 구약에서 예언되었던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들이 계속적으로 성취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는 능력의 말씀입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그 말씀은 때가 되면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하나님의 어, 이 말씀을, 어, 하나님 말씀의 능력을 믿고 말씀이 지시하는 대로 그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기만 하면 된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어, 요한이 나고 난 다음에 난 지 팔 일 만에 어, 아기에게 할례를 행하면서 아이의 이름을 짓기 위해서 할례를 행하고 아이를 이름 짓기 위해서 어, 사가랴의 모든 친족들이 같이 모였는데 어, 거기서 경험한 특별한 하나님의 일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당시 사가랴의 친족들은 사가랴가 지금 말을 듣지도 못하고 말할 수도 없는 그런 상황이 되어서 성전에 들어갔다가 나오고 난 다음에는 듣지도 못하고 말하지도 못하는 그런 상황이 되어서, 그래서 이 사가랴 친족들은 유대인의 이 전통을 따라서 아버지의 이름을 아들에게 보통 줍니다. 그래서 그 이름 그대로 가는 경우도 있고, 그리고 아니면 누구의 아들이라는 그런 이름으로 가는 경우도 있는데, 그래서 이름을 사가랴라 하려고 그렇게 어느 정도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나 어, 아이의 어머니인 엘리사벳이 어, 복중에 있을 때부터 늘 성령 충만하게 있었던 엘리사벳이 아니라고, 사가랴가 아니라 요한이라 해야 된다라고 그렇게 고집했습니다. 그런데 그 당시에는 그 당시에는 요한이라는 이름은 좀 어, 특이한 이름이었습니다. 그때 당시에는 어, 요한이라고 하는 이름이 거의 없었습니다. 어, 뭐 그 요즘 우리나라로 말하면 어, 이렇게 어, 한, 한 삼십 년 전에 어, 삼십 년 전에 뭐 제가 할 때는 거의 어, 이름에 뭐 성자가 들어가고 아니면 희자가 들어가고 하는 뭐 숙자가 들어가고 그런 이름인데, 그런 당시에 어, 어, 하나님의 은혜 해가지고 하은, 하나님의 영광 해서 하, 하영, 이렇게 하는 경우는 한 삼십 년 전에는 잘 없습니다. 어, 그때 당시에는 뭐 이렇게 거기 학교에 가면 뭐 여자 학교에 경희라는 이름은 엄청 많았습니다. 그런데 그런 이름은 뭐 한 반에 몇 명씩 되고 막 이렇게 되지만 하은이라는 이름은 거의 없습니다. 그런데 그런 시대에 어, 특별하게 이름을 뭐 하은이라는 이름을 짓는다든지 아니면 아주 한글 이름에 그렇게 뭐 이름을 짓는다든지 하면은 아, 그런 이름은 한문으로도 잘 안 되고 어렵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요한이라는 이름이 그때 당시에 그런 이름이었습니다. 그때 당시에 거의 아무도 안 쓰는 그런 이름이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지금 전혀 생각지도 않았던 그런 이름을 지금 엘리사벳이 고집을 하면서 요한이라고 해야 된다고, 내가 낳은 아들인데 어, 이름을 요한이라 해야 된다라고 하니까 친족들이 그러면 남편에게 물어보고 사가랴가 어떤 이야기를 하는지를 들어보자. 사가랴가 아, 아이 아버지가 어떻게 말하느냐에 따라서 결정하자. 그리고는 아이 아버지에게 어, 묻는데, 아이 아버지에게 묻는 그 내용을 보면 그냥 말로 묻는 게 아니라 이 사가랴가 이 귀로 못 들었다는 것을 이렇게 성경이 표현해 주는 게 뭐냐면, 사가랴 이야기할 때 몸짓으로 이렇게 지금 어, 이 상황을 어, 설명해 주면서 아이 이름을 지으라고 한번 이야기해 보라고 그렇게 했습니다. 그럴 때 어, 이 사가랴가 어, 토판을 가져오라 해서 토판에 자기가 어, 이름을 쓰게 됩니다. 그러면서 토판에 요한이라 이름을 쓰게 됩니다. 어, 어, 신약 성경에 요한이라는 이름이 어, 나옵니다. 예수님 제자 중에 요한이라는 이름도 나오고 또 사도행전에 요한 이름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뭐 이름 흔한 거 아닌가 하지만 이 세례 요한이 등장하고 난 다음부터, 세례 요한이 등장하고 난 다음부터, 세례 요한이라는 이름을 붙이고 난 다음에 세례 요한이 특별하게 활동하면서부터 그 다음에서부터 사람들이 요한이라는 이름이 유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성경이나 그 시대에 많은 요한이라는 이름이 생겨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세례 요한, 세베대 아들 요한, 이렇게 요한이라는 여러 이제 앞에 수식어가 붙으면서 요한이라는 이름이 붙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 요한이라는 이름 붙었던 이 세례 요한의 영향력이 어릴 적부터, 태어날 때부터, 이름 지을 때부터 이런 특별한 사건들이 있었기 때문에 사람들에게 그 영향력을 또한 기대하면서 그러면서 아이들의 이름을 요한이라 짓게 된 것입니다. 요한이라는 이름은 여호와는 은혜로우시다, 여호와께 사랑을 받는 사람이라는 뜻이 요한입니다. 이렇게 이름을 짓는 그 당시에 사람은 아무도 없는데, 그런데 사가랴가 이렇게 엘리사벳도 그걸 고집하고 사가랴도 그렇게 전혀 서로 둘이가 의사소통이 안 되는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사가랴가 그렇게 요한이라고 그렇게 토판에 글을 쓰는 걸 보면서 사람들은 의아하게 생각했습니다. 그런 이름을 짓는 것 자체를 사람들은 의아하게 생각하고 부모가 이런 결정을 하는 것 자체를 놀랍게 여겼습니다.
그리고 더 놀랍고 더 이상한 것은 사가랴가 서판에 요한이라는 이름을 딱 쓰는 순간부터 입이 풀리게 되었고, 그리고 십 개월간 닫혔던 입이 말을 하기 시작하면서, 그러면서 그렇게 성령 충만하게 해서 예언을 하게 되는 내용이 나옵니다. 자, 이걸 보면서 모든 사람이 놀라움의 사건을 경험하게 되는데, 육십오 절 육십육 절에 보면 그 근처에 사는 자가 다 두려워하고 이 모든 말이 온 유대 산골에 두루 퍼짐에 듣는 사람이 다 이 말을 마음에 두며 이르되 이 아이가 장차 어찌 될까 하니 이는 주의 손이 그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손이 함께 하기 때문에 이 아이가 잉태된다는 그 일이 딱 예고되는 그날 아버지가 입을 딱 닫고, 그리고 아이가 출생해서 아이 이름을 요한이라고 그렇게 특이한 이름을 딱 어, 이름을 짓는 순간 아버지의 입이 풀리고, 그러니까 이 아이에 대해서 아버지가 하나님의 예언을 보고 어, 예언을 듣고 한마디도 하지 않았는데 하나님의 계획대로 모든 일들이 다 이루어졌다. 이 아이는 정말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이다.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이 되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아이에게 하나님의 특별한 뜻이 있을 거다라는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사가랴가 입을, 입이 열리고 혀가 풀리면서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서 하나님을 찬송하는 노래를 했다라는 게 더 특별합니다. 육십칠 절을 보면 그 부친 사가랴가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예언하여 이르되 라고 말합니다. 사가랴가 혀가 풀려서 말할 수 있게 되었을 때 성령의 충만해 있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평소에요, 성령에 충만하지 않은 사람이 한 십 개월 동안 말 못하다가 말하게 되었습니다. 한 십 개월까지 아니더라도요, 한 뭐 며칠 동안 수술 받는다고, 이렇게 후두에 수술 받는다고, 그래서 말 일주일 동안 말 못한다 해가지고 말 못하다가 일주일 만에 말하게 됐다 하면은, 말하게 되는 순간 대부분의 사람들은 와, 말 못해서 진짜 답답해 죽을 뻔했는데 이제 말하게 되니까 이렇게 속이 시원하다 하면서 자기의 답답함을 하소연하고, 그러면서 인간적인 말부터 먼저 할 건데, 그런데 사가랴는 십 개월 동안 말을 못하다가 입이 열리는 순간 성령 충만함으로 하나님을 찬송하는 예언을 했다라는 겁니다. 이것이 그가 말을 못하는 십 개월 동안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한 상태를 계속 유지해 있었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성령의 충만한 상태를 계속 유지하면서 말문이 딱 열릴 때 그때 성령이 충만한 상태로 딱 열리니까 입이 딱 열리는 순간 찬송하리로다 하면서 하나님을 찬송하는 예언의 내용을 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육십팔 절, 육십, 육십팔 절에 칠십일 절 보면 찬송하리로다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그 백성을 돌보사 속량하시며 우리를 위하여 구원의 뿔을 그 종 다윗의 집에 일으키셨으니 이것은 주께서 예로부터 거룩한 선지자의 입으로 말씀하신 바와 같이 우리 원수에게서와 우리를 미워하는 모든 자의 손에서 구원하신 일이라. 그러면서 노래합니다. 사랴가, 사가랴가 이것을 예언적 노래로 찬양할 수 있었던 것은 성령 충만함으로 성령 안에서 깨닫는 은혜가 자기 속에 꽉 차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속에 꽉 차 있었기 때문에 말을 할 수 있는 순간에 제일 하고 싶은 이야기를 하는데 제일 하고 싶었던 그 이야기가 찬송하리로다. 그렇게 하나님께 대한 찬송의 이야기를 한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이, 이 그의 막혔던 입을 풀어주실 때, 하나님이 입을 풀어주실 때 그 마음이 성령 충만하니까 성령이 하고 싶어하는 말들을 그는 하게 되었다는 겁니다. 우리는 우리의 심령이 성령이 충만해지면 성령의 감동을 받아서 우리는 두려움이 변하여서 주님을 신뢰하게 되고 주님을 찬양하고 주님의 이름을 드러내는 그런 삶을 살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 심령에 성령이 충만한 게 아니라 인간적인 생각이 충만해지면, 인간적인 생각이 우리 마음에 꽉 채워져 있으면 딱 입이 열리는 순간 인간적인 말이 먼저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걱정이 먼저 나오게 되어 있고, 또한 내 자랑이 먼저 나오게 되어 있고, 내 속에 들어있는 것이 나오게 된다는 겁니다. 사가랴의 예언적 찬양 중에 칠십육 절 이하에 보면 이렇게 합니다. 자기 아들 요한에 관한 사역을 노래하면서 사가랴는 이 요한을 지극히 높으신, 지극히 높은 이의 선지자라 그렇게 요한을 이야기합니다. 주님 앞에서 주의 길을 준비하는 그는 사역을 감당할 자라고 그렇게 노래를 부릅니다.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선지자라 일컬음을 받는 이 아이가 예수님 앞에서 예수의 길을 준비하는 그런 사역을 감당하게 될 거다. 이거는 장차 어, 세례요한이 이제 삼십 대가 되면 그때 사역해야 될 내용을 지금 예수님이, 아, 이 사가랴가 지금 예언적으로 노래하는 겁니다.
근데 지금 세례요한이 지금 상태는 어떠냐면 난 지 팔 일밖에 안 됐습니다. 난 지 팔 일밖에 되지 않은 갓난 아이였는데 전혀 자기에 대한 인식을 하지 못하는 상황이었는데 그런 아이를 바라보면서 사가랴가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다는 것은 하나님이 사가랴에게 주신 지혜가 있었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신 지혜, 하나님을 묵상하는 중에 이 아이에 대한 사명을 인식하게 되었고 그것을 예언적으로 노래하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사가랴는 이 노래를 여기에 기록했다는, 누가복음 기록했다는 건 이 노래를 한 번만 불렀는 게 아니라 자기가 한번 부르고 나 성령의 감동으로 처음 부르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아이를 품에 안고 키우면서 계속 이렇게 하나님의 하늘에 높으신 이의 선지자가 될 사람, 주의 길을 준비할 사람, 이렇게 이렇게 노래를 부르면서 이 아이를 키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노래가 결국에는 요한으로 하여금 그 인생을 사명자의 길을 가도록 그렇게 만들었을 것입니다. 평소 삶에서 성령의 충만함으로 하나님에 대해서 묵상한 것이 마음에 가득하면 어, 기회가 주어질 때 묵상한 내용을 입으로 표현하게 되고 하나님을 높이는 예배자의 삶을 살게 됩니다. 그러나 반대로 평소에 늘 내 속에 엉뚱한 것을 내 마음에 담아두면, 많이 채워놓으면 기회가 주어질 때 딱 내가 말할 수 있는 순간이 생길 때 그게 나오게 된다. 엉뚱한 것이 나와서 그러면서 자기 자랑을 하든지 자기의 근심을 이야기하든지 불평을 이야기하든지 이런 삶을 살게 됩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오늘 이 하루 살면서 이 사가랴의 모습을 보면서 이 천사를 만나는 것도, 이 성전에 들어 천사를 만나는 것도 하나님께서 그 시대에 많은 사람이 있는데 하나님께서 유독 사가랴를 만나주는 것도 거기에 표현을 어떻게 됐냐면 하나님 앞에서 의인이었다라고 말하는 것처럼 성령이 늘 충만함으로 살아가는 그 사람이었기에 하나님께서 찾아와서 만나주시는 거고, 그리고 하나님 만나고 난 다음에 말을 못하는 벙어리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늘 성령 충만함으로 늘 지내니까 벙어리로 지내는 열 달 동안도 그의 마음은 늘 성령 충만한 상태를 유지하며 살았고, 또한 입이 열리는 순간에도 성령이 충만하니까 입이 열리자마자 하나님의 뜻을 이루면서 찬양하는 그 삶을 살게 됐던 그 모습을 우리가 한번 생각하면서 오늘 우리의 이 하루를 살아가면서 하나님, 내가 오늘도 하나님 말씀 묵상하고 하나님을 묵상하고 또한 하나님의 뜻을 늘 생각하면서 내 안에 하나님으로 충만하고 예수로 충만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내 심령이 충만해서 늘 충만한 삶을 살 수 있도록 하나님 내 영혼을 오늘도 붙들어 주옵소서.
그렇게 우리 영혼을 하나님께 맡기면서 그렇게 기도하는 그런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요한의 출생 사건을 보면서 아버지 사가랴가 성령 충만함으로 아이 이름을 요한이라 짓고, 또한 요한에 대해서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서 찬송하게 되는 하나님 예언적 노래를 하게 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하루를 살아갈 때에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서 정말 예언적 어, 믿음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성령 충만한 삶을 살 수 있도록 우리의 영혼을 붙잡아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길 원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을 주님께 맡깁니다. 주님 이끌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해 준 같이 우리 죄를 사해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